약은 매일 먹는데 혈압이 왜 안 떨어지죠? 드시는 거 한번 체크해봐야 할 것 같은데요.
육십구 세 송 씨는 혈압약을 오 년째 하루도 안 빠지고 먹었다. 그런데 혈압은 여전히 백오십 대. 의사는 약을 바꿔봤지만 한 달 뒤에도 똑같았다. 뭘 드시는지 하루만 적어오세요. 다음 진료 때 가져간 식단표를 본 의사가 한 가지를 콕 짚었다. 국물 요리. 하루 세 번 드시네요. 된장찌개, 김치찌개, 라면. 모두 국물까지 비우는 게 습관이었다. 약으로 빼낸 염분을 식사로 다시 채우신 거예요. 송 씨는 그날부터 국은 건더기만 먹었다. 한 달 뒤 혈압은 백이십 대로 내려왔다. 약을 먹어도 안 잡힌 혈압, 젓가락 하나가 바꿨습니다. 비슷한 경험 있으신가요? 댓글로 들려주세요. 구독하고 건강정보 받아보세요.